오늘 말씀의 주인공 바락은 유명한 인물이 아닙니다. 바락이라는 사람은 이스라엘 사사 중에 네 번째 사사인 여선지자 드보라의 동역자였습니다. 제가 바락에 대해서 설교하기 위해서 많은 책을 참고했지만 바락에 대해서 정확하게 자세하게 말해주는 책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만큼 바락이라는 인물은 유명하지 않다는 것이죠. 그런데도 히브리서 저자는 유명한 믿음의 사람들을 소개하면서 바락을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사사기 4장과 5장에 보면 바락에 대한 이야기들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에훗이라는 그런 사사가 죽었는데, 두 번째 사사였는데, 이스라엘 백성은 또다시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했습니다. 물론 그 중간에 삼갈이라고 하는 세 번째 사사가 있었는데 크게 영향력을 미치지는 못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여호와 앞에 범죄함으로 하나님께서 가나안 왕 야빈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20년 동안이나 붙였습니다. 그래서 20년 동안 통치를 당하죠. 압제를 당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괴롭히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늘 그랬듯이 또 우리가 늘 그랬듯이 하나님 앞에 울부짖기를 시작합니다. 어렵다, 힘들다, 그렇게 이제 이야기하게 되는 것이죠. 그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드보라라고 하는 선지자를 그렇게 세워주십니다. 근데 드보라가 여자이기 때문에 가나안 땅 야빈과의 전쟁을 치르기가 아마 좀 녹록지 않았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하나 불렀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전쟁에 나갈 수 없으니까 그 사람에게 일을 맡깁니다. 그 사람이 바로 바락이라는 무명한 인물입니다. 그런데 이 바락이라고 하는 사람이 드보라가 부르는 일에 협조를 합니다. 그런데 대신 조건이 있다. 1만 명의 군사를 거니고 가더라도 나 혼자는 절대로 못 간다. 자기 자신을 안 거죠. 그래서 드보라에게 당신이 함께 가면 내가 전쟁터에 나갈 것이고 당신이 함께 가지 않으면 내가 전쟁터에 나가지 않겠다. 그렇게 이제 드보라 선지자에게 말을 합니다. 드보라 선지자도 약속하죠. 내가 반드시 당신과 함께 가겠다. 그렇게 이제 약속을 하고 전쟁을 일으킵니다.
근데 가나안 왕 야빈에게는 시스라라고 하는 유명한 장군이 있었고, 그 가나안 왕 야빈에게는 철병거 900승이 있었습니다. 그 전쟁에 승리하기가 참 어렵다는 이야기를 성경은 우리에게 해주고 있는데, 이 바락이라는 사람이 드보라를 모시고 가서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10,000명을 동원해서 전쟁에서 승리합니다. 그리고 그 땅에 40년 동안 평화가 있었다. 사사기는 우리에게 두 장을 통해서 바락의 이야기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참 궁금하게 제가 생각했던 것은, 그렇게 유명하지도 않았던 바락을 왜 히브리서 저자는 갑자기 꺼내들고 바락이 믿음의 사람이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을까? 그게 참 궁금했습니다. 참 궁금하죠. 왜 그랬을까? 그 당대에 유명한 사람들도 많았고 또 드보라의 이름만을 기록해도 될 텐데 왜 바락을 이름을 히브리서 11장 32절에 기록하고 있을까? 제가 많이 묵상했습니다. 그랬더니 저에게 하나님이 주신 그 영감이 뭔가 하면 2인자의 믿음입니다. 그럼 2인자의 믿음에 대해서 한 번쯤 우리에게 또 저에게 생각하도록 하나님께서 히브리서 저자를 통해서 바락이라는 이름을 갑자기 꺼내놓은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대한민국은 1등이 아니면 안 되는 사회죠. 누가 1등 했냐? 그걸 묻습니다. 2등도 중요한데 2등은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사회가 대한민국 사회입니다. 요즘 유행하는 단어로 팩트라는 말이 있는데 이 팩트라는 말은 실제 있었던 일 아니면 지금 현재 있는 일을 이야기합니다. 사실을 이야기하죠. 근데 사실은 2등도 있고 3등도 있고 4등도 있고 5등도 있고 10등도 있고 11등도 있고 더 나아가서는 꽁치도 있는데 꽁치의 이름 아니죠. 1등밖에는 기억을 안 합니다. 어떤 집에 공부 못하는 아들이 있었습니다. 늘 꽁치만 해오니까 중간고사 성적표를 도장을 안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엄마가 생각하기를, 아, 이 녀석이 또 이번에 꽁치했구나. 그래서 야, 왜 통지표를 안 주냐? 옛날에는 다 이제 성적표를 가지고 와서 부모의 사인을 받아가도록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밀면서 이번에 또 꽁치했지? 그렇게 늘 꽁치하니까. 그랬더니 그 녀석이 뭐라고 그런가 하면, 엄마, 이번에는 내 꽁치에서 두 번째 했습니다. 굉장히 자랑스러운 거죠. 그때 부모가 뭐라고 그러대요? 야, 너도 꽁치 안 할 때가 있구나. 좀 더 잘하면 좀 세 번째는 하겠구나. 뭐 이래야 되는데 한국 부모들은 1등 아니면 아예 기억을 안 해요. 아예 1등 그것만 생각하죠. 우리 사회가 그렇습니다. 어제 우리 교회 그 고등부 하나, 또 중등부 둘, 그리고 초등부 아이들이 한 10명 정도 수원중앙침례교회의 성경 퀴즈 대회에 출전했습니다. 한 800명이 모였다고 그래요.
몇 등 했는지는 제가 물어보진 않았습니다. 근데 제가 그 아이들이 매주 토요일 날 11시에 모여서 5시까지 정도까지 공부를 이제 백영 목사님이 시킵니다. 그래서 1시가 되기 전에 아이들이 3명이 왔길래 제가 일부러 들어가서 물어봤어요. 너 몇 등이나 할 것 같으냐? 그렇게 물어보니까 2명의 아이들은 입을 딱 다물이는데 한 명이 2등을 할 것 같아요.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렇게 물어봤으면 그럼 엄마 아빠는 너 몇 등 할 거라고 했더니 어린 반푼어치도 없다고 그래요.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2등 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건요, 아이들의 용기가 중요하고 아이들의 장래 희망을 위해서 그 아이들을 우리가 교사들과 함께 어제 여선교 회원들이 산 봉고차와 다른 봉고차 2대로 그렇게 수원까지 힘들게 갔다 오는 이유는 1등을 양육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1등을 양육하기 위한 게 아니고 그 아이들의 삶의 용기와 어떤 경험과 희망을 주기 위해서 하는 거죠. 몇 등 했냐? 그런 거 물어볼 필요 없어요. 이제 곧 수능 시험을 봅니다. 수능 시험을 보면 제일 아이들에게 스트레스 받는 것이 점수 잘 나왔냐 그거래요. 그냥 묻지 마시고 수능 시험 잘 봤냐 그것도 묻지 마시고 등만 두드려주면 된대요. 우리 교사들이나 사역자들이 저에게 부탁해, 목사님 제발 시험 잘 봤냐 물어보지 마시고 어느 대학 가냐 물어보지 마세요. 그냥 등만 두드려주세요. 그래서 요즘 제가 전혀 묻지 않습니다. 그래서 등만 두드려주고 어느 대학을 가든 뭐 스카이 대학 이외에는 다 대학이 똑같고 또 대전에서는 아무리 유명한 대학을 서울 가면 다 지방대학이니까 다 똑같으니까 상관이 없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우리 사회는 1등 아니면 알아주지 않는 사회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죠. 성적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우리 아이들의 장래의 희망과 그 아이들의 삶의 용기, 그런 것들이 중요한 거죠. 하나님께서는 유명하거나 유능한 사람만 하나님의 사역에 사용하지 않으십니다. 성경을 보십시오. 유명한 사람도 있고 유능한 사람들 이름도 있지만 오늘 주인공 바락과 같이 동네에서 그냥 평범한 아저씨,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 쓰임 받습니다. 물론 여선지자 드보라가 그 사람을 발탁해서 그 사람에게 일을 맡기기는 했지만, 그러나 이 바락이라고 하는 이 남자, 여자의 말을 듣는 이 남자, 제가 남자라서가 아니라 바락을 유명하거나 유능하다고 표현할 수는 없습니다. 평범한 사람이죠. 그러나 바락을 칭송하는 노래가 사사기 5장의 1절부터 30절까지 길게 드보라와 바락이 부르는 노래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집에 가서 한번 읽어보세요. 거기 위대한 기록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바락을 위대하다고 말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 바락을 어떻게 무능하다고 말하겠습니까?
그 평가는 하나님께서 하신 거죠. 그래서 오늘 히브리 11장 32절에는 갑자기 사사기 4장 5장 이후에는 나와 있지도 않는 바락이라는 이름을 하나님께서 알려주고 계시는 거죠. 교회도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교회에서도 사회에 사는 분들이 성도님들로 들어오니까 교회에서도 1등 문화가 존재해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유명해지려고 하고, 교회에서 유능하려고 그러고, 우수하게 되려고 하고, 권력을 가지려고 하고, 그리고 교회에서 어떤 강인함과 부함을 드러내려고 하는 그런 존재들이 굉장히 많지만 교회 안에는, 그러나 오히려 정상적인 교회라면, 주님의 모시고 있는 교회라면 약한 성도가 오히려 강한 자 대접을 받아야 되고, 강한 분들은 오히려 약한 분들을 섬기는 그런 교회가 제대로 된 교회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서머나 교회는 목사와 장로님들이, 안수 집사님들이, 권사님들이, 집사님들이, 교사분들이 서로서로 섬기는 관계가 돼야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머나 교회를 좋은 교회를 넘어서서 위대한 교회로 만드는 겁니다. 뭐 교인이 많이 모이기 때문이 아니라 서로 세워주는 교회가 된다고 하면 저는 그 교회가 위대한 교회라고 생각합니다. 교회에서 1등은 영원히 예수님밖에는 없습니다. 절대로 1등 되려고 하지 마십시오. 고린도전서 11장 3절에 오면 하나님이 질서를 세우시는데 바울 사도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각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라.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교회는요, 오직 1등은 예수님밖에는 없습니다. 예수님 자리에 차지하려고 시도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만일 교회에서 예수님을 제치고 1등 욕심을 내리는 존재가 있다면 그는 유일하게 적그리스도일 것입니다. 성도라면 예수님의 보좌를 뺏지 말아야 되죠. 어떤 경우에도 그럴 수는 없는 겁니다. 재미있는 예화가 있어서 소개를 해드리려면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성도님들이 천국에 가면요, 예수님이 보좌에 앉으셨다가 버선발로 천국 문 앞에까지 쫓아오신대요. 소식을 듣고. 그럼 천사들도 쫙 몰려온대요. 그래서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그러면 칭찬을 해주고 안아주시고 천국으로 들이신대요. 근데 장로님들이 가시면 예수님이 버선발로 쫓아나오신대요. 근데 천사들은 안 나타난대요. 예수님이 와서 무슨 장로야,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너에게 상급 주겠다 그러고 끌어안고 축하해 주시는데 천사들이 안 나타난대요. 왜 천사들이 안 나타나는가 하면 장로님들이 천사의 자리를 차지할까 봐 보좌를 그냥 딱 자기 자리를 지키고 있대요. 목사가 천국에 가면요, 예수님은 안 나타나시고 천사들만 무대기로 온대요. 그래서 목사를 끌어안고 잘했다고 칭찬해 주는데 예수님은 안 오신다는 거예요. 목사가 들어가 보면 예수님 보좌에 그냥 앉아 계신대요. 왜 그러냐? 그렇게 물어보면 예수님이 일어나는 순간에 목사가 그 보좌를 차지할까 봐 예수님이 못 일어나신다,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에서는요, 1등은 오직 예수님밖에는 없습니다. 우리 서머나교회의 1등은 예수님 이외에는 절대로 없습니다. 제가 제 방에 소파가 있습니다. 어떤 장로님이 소파를 근사한 걸 사주셔서 제가 쓰고 있는데 항상 자리 하나는 그냥 소파에 그 혼자 앉는 자리는 남겨둡니다. 어쩔 수 없이 사람들이 많이 오시면 제가 그 자리를 앉긴 하지만 거의 남겨둡니다. 그걸 왜 거기 안 앉냐? 오시는 분들이 저희 그러는데 여기는 예수님 자리입니다. 거긴 내가 차지할 자리가 아닙니다. 웃느라고 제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면 우리가 오직 1등은 예수 그리스도밖에는 없습니다. 여러분, 내가 죽어야 다른 성도가 살고 우리가 죽어야 교회가 삽니다. 회자되는 말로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남편이 죽어야 아내가 살고 아내가 죽어야 가정이 삽니다. 교회에서는 장로가 죽어야 교회가 살고 목사가 죽어야 예수가 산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서머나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서머나교회에서 1등이 아니면 어떻습니까? 1등은 주님이시고 2등이 아니면 어떻습니까? 2등은 남에게 주고 우리는 그냥 꽁찌를 합시다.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를 기억해 주세요. 바락이 사사기 4장과 5장에 기록되고 전혀 그 이름이 나오지를 않습니다. 그가 어떻게 살다가 어떻게 죽었는지, 그 이후에 무슨 일을 했는지 전혀 나오고 있지 않는데 히브리서 11장 32절에 갑자기 바락의 이름이 나와요. 갑자기 바락의 이름이 나옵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억해 주신다는 뜻입니다. 누가복음 10장 17절과 20절 말씀에 보면 70인의 제자들을 예수님이 파송합니다. 가서 그 사람들이 귀신도 쫓아내고 그리고 병든 사람 안수했더니 막 병이 낫고 그러니까 좋아서 70인이 예수님께 왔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예수님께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 우리가 나가서 참 놀라운 기적을 일으켰습니다. 병든 자에게 손 얹은 즉 기도해서 낫고 귀신 들린 사람 귀신 내쫓으니 귀신이 나가고 놀랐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멘입니다. 요한계시록 20장 12절과 15절 말씀에 보면 거기 생명책이 펴 있습니다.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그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가 서 행위를 그대로 따라 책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럼 15절에 보니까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지더라. 그런데 우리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님은 기억하시죠. 그분은 별걸 다 기억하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고개 숙일 때도 많고 초라해질 때도 많지만 그분은 우리를 기억하시는 분이시죠. 두 번째로 히브리서가 바락이라는 이름을 갑자기 믿음의 모델로 우리에게 소개하는 이유가 뭘까? 제가 묵상해 보니까 동역자의 롤 모델이기 때문에 그분을 그렇게 세운 것이다. 저는 그런 영감을 받았습니다. 2인자의 모델, 1인자의 그림자여야만 했다면 교회에서 동역자의 롤 모델은 동역의 성과와 업적에서 기인하는 것일 수도 물론 있습니다. 그러나 바락은 드보라 사사의 부름을 받았고 첫 번째 사사 옷니엘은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을 죽였고, 두 번째 사사 왼손잡이 에훗은 모압 왕 지략을 죽였고, 세 번째 사사 삼갈은 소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600명을 쳐 죽였다고 기록하고 있는데, 바락에 대해서는 전투의 용맹함에 대한 기록이 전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요, 바락이 야빈 왕을 죽이지 않도록 했습니다. 야빈 왕은 여인의 손에 죽었습니다. 영광을 드러내지 않도록 바락에게 그렇게 역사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왜 가나안 야빈 왕과의 전투가 힘들지 않았을까요? 힘들었겠죠. 우리가 사는 게 참 힘들잖아요. 요즘 제가 제 나이와 비슷한 분들이 은퇴하면서 겪는 아픔에 대한 이야기를 듣습니다. 일생 동안 살았는데 직장을 다녔는데 직장을 그만두고 나니까 제2의 직업을 가지기가 힘들고 벌어놓은 돈은 없고 참 어렵다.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 외롭다, 슬프다, 후회된다. 그런 말을 많이 듣습니다. 인생이 살기 참 힘들죠. 그런데 전투에 나가서 전투하는 사람의 그 삶이 얼마나 고달팠을까요? 힘들었을 겁니다. 그러나 사사기 저자는 철저하게 바락을 2인자로, 동역자로만 인정하고 있습니다. 드보라 사사 다음 사사도 바락이 아닙니다. 기드온입니다. 그럼 히브리서를 읽으면서 바락이 원래 기드온 앞에 이름이 나와 있어야 되는데 히브리서 저자는 기드온 다음에 바락을 넣습니다. 역사를 몰랐을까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성경을 다 달달달 외우는 사람이 수없이 많습니다. 성경, 구약 성경을 전체 다 외웁니다. 그런 사람이 수없이 많고 그것이 그분들의 어떤 전통입니다. 그런데 바락이 기드온보다 앞에 있다는 걸 모를 리가 없는데 기드온 다음에 바락을 넣고 있음을 우리는 봅니다. 그것이 동역자의 롤모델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거예요. 동역자라는 단어는 혹시 그리 달갑게 받아들일 수 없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일단은 순서상의 문제가 있고 다음은 공적비에 그의 공적이 자세히 기록되지 않는 데 문제가 있죠. 성경의 대표적인 동역자 2인자는 바나바입니다. 사도행전에 기록되어 있는 바나바는 바울의 1차 전도여행의 동역자입니다. 그분은 영원한 동역자로 소개되어 있습니다. 2차 전도여행을 떠날 때 그의 생질 마가 때문에 바울 사도와 다투고 서로 나누어져서 찢어져서 여행을 했지만 그 이후에 바나바의 이름은 성경에 한 번도 그 역사의 기록이 나와 있지를 않습니다. 알 수 없어요. 왜 하나님이 바나바도 전도여행을 떠났는데 바나바에 대한 기록을 남기지 않았을까요? 2인자로 사는 삶도 행복하다는 걸 드러내고 싶습니다. 그런 뜻일 거예요. 물론 이 바나바가 구브로 섬에서 순교를 당했다고 전승에는 그렇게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분도 순교자입니다. 그런데 그분의 이름을 성경에 기록하지 않는 것은 동역자로서 2인자로서의 삶을 우리에게 강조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저는 어찌어찌 하다가 순서상 장남으로 태어났습니다. 우리 밑으로 동생들이 넷이나 있어요. 그냥 내가 둘째나 셋째 됐으면 편했을 텐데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삽니다. 나는 장남이 별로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뭐 유산 상속이나 많이 주면 장남이 좋을 수도 있는데 그렇지 못했으니까요. 뭐 괜히 제가 하는 이야기고요. 서머나 교회가 작은 교회였기 때문에 제가 서머나교회 담임 목사가 됐습니다. 지금처럼 우리 교회 여러분 저를 담임 목사로 뽑을 리가 절대로 없죠. 어떻게 하다 보니 그렇게 됐습니다. 저도 등 떠밀려서 총회장을 지냈지만 저는 항상 2인자로 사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운동으로 나갈 때 저는 항상 마음에 먹습니다. 2등만 하자. 1등은 나는 원하지를 않아요. 1등을 해본 적이 별로 없으니까 2등만 하자. 그렇게 생각하고 갑니다. 지금도 그런 생각하는 사람 중에 저는 하나입니다. 굳이 내가 1등하고 앞설 필요가 없다고 저는 생각하면서 삽니다. 사실 2인자로 살면요, 책임감이 적습니다. 더 자유스러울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회사의 사원들은요, 퇴근하면 다리 쭉 뻗고 잘 수 있습니다. 요즘 문자 보내도 그게 갑질이라고 그러니까 문자도 못 보내고 일 생기면 사장이 밤잠 못 자고 그렇게 고통스럽게 사는 것이 사장이라고 그럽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사실은 2인자는요 더 행복한 겁니다. 기억하십시오. 아내에게 져주고 사십시오. 그 나이에 이겨서 뭐 1인자 자리를 계속 차지하면요 피곤합니다. 그냥 그런가 보다. 그리고 저는 무슨 일이 있으면 말을 아예 안 합니다. 나는 2인자다. 당신이 책임져라. 이제 내 나이가 되니까 그렇게 해서 저는 그렇게 드러내지를 않으려고 그래요. 물론 제가 책임지는 건 모든 걸 책임지지만 그렇게 삽니다. 아내들도 지금까지 남편을 잡는 1인자로 살았으면 지금쯤은 그냥 2인자로 되는 걸 만족하게 사십시오. 교회에서도 늘 내가 대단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살았다면 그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2인자와 같은 바락에게도 주님은 그 이름을 기억해서 몇천 년이 지난 다음에 바락의 이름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걸 우리가 기억해 줘야 될 것입니다. 저는 서머나교회 목사입니다. 성도들을 섬기는 2인자리의 자리에 늘 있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제가 목사이기 때문에 기독교의 진리 서머나 교회의 불의와 왜곡을 지키는 일에는 제가 목숨을 바칩니다. 때로는 저를 어떤 성도님들은 너무 고집이 세다, 너무 강하다, 그 목사님, 우리 목사님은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한다, 뭐 그렇게 말하는 분들이 계실지는 몰라도 저는 그렇게 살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진리를 수호하는 일에는 저는 제 목숨을 바칠 각오로 목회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히브리서의 바락을 믿음의 모델로 소개하는 세 번째 이유는 겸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는 겸손한 동역자였습니다. 전쟁에서 승리한 후에 이 백성들의 인기를 가름케 하는 사사기 5장의 그 둘의 노래를 우리가 보면요, 이 바락의 위치가 여선지자 드보라를 넘어설 수 있는 위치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후에 바락의 이름은 그 기록에 남아있지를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이름 바락을 잊어버리신 것은 아닙니다. 잊지 않으셨죠. 결코 잊지 않으셨습니다. 저는 주님의 교회를 섬기는 성도님들이 2인자로 사시는 그 겸손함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마태복음 25장에 그대로 소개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25장 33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예수님이 재림하시면 양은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양을 오른편에 염소를 왼편에 둔다는 말은 의인화시킨 겁니다. 믿는 사람들을 서로 나누겠다는 뜻이죠. 그때 임금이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드디어 자라고 나오잖아요. 양에게 자라고 하지는 않죠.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헐벗을 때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 돌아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예수 믿는 사람들이 양의 편이 오른편에 그렇게 섰을 때에 그 사람들이 그렇게 묻는 겁니다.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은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힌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그렇게 질문을 합니다. 그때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임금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대답하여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또 말씀하시기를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염소와 같은 교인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받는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그렇게 말씀하신다고 합니다. 좋은 교회를 넘어 위대한 교회로 가고자 예수님을 따르는 사랑하는 서머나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성전인 서머나교회에서 우리가 서로 유명해지지는 못하더라도 함께 주님을 섬기면 됩니다. 서로서로 세우고 서로 사랑합시다. 남을 밟고 넘어가는 것은 사회로 족합니다. 교회는 사회가 아닙니다. 주님 앞에 우리는 영원한 이인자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재림하실 때 여러분의 헌신을 결단코 잊지 않으실 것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그렇게 주님은 말씀하실 겁니다. 저에게도 말씀하시고 여러분들에게도 말씀하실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락에 대하여서도 히브리서 저자를 통해서 히브리서 11장 33절 34절에 그의 노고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히브리서 11장 33절입니다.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죄를 물리치기도 하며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결단코 우리를 잊지 않으십니다. 사람은 몰라주죠. 사람은 알아주지도 않죠. 솔직히 말하면. 그래도 주님은 우리를 알아주시고 우리를 인정해 주십니다. 천국에서 우리 이름 부르시고 버선발로 뛰어나오셔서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하고 안아주시는 그런 축복이 여러분 모두에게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하심의 은총이 오늘 바락처럼 사람들에겐 잊혀져도 하나님께 잊혀지지 않기를 원하는 성도들 위해 승리 하나님으로 함께 계시옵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